범사 막노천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박한경 도전께서도 1985년 11월 30일 생일 축하 윷놀이 대회를 마치고 참석한 도인 임원들에게 예시 89절이 추가된 전경책 5권을 주셨다. 왜 그랬을까? 우리는 박한경 도전님의 깊은 생각을 헤아려야 한다. 도가 높은 도인들은 알고 있다. 전경책 첫 페이지에는 동공약방 기둥의 섬도자가 왜 쓰여 있으며, 그리고 전경책 맨 뒷페이지에 추가된 내용은 후인산조계유보 권군 범사 막노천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것은 증산상제님께서 짜놓으신 천지공사 상제님의 인류 구원 프로젝트 도수 인류 역사의 설계도로서 도의 종맥 보존을 위하여 모두에게 알리는 명령인 것입니다. 즉, 종통은 난법을 겪은 후 진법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전경의 추가된 책의 뒷장의 해석은 다음 사람은 섬도임을 모두에게 알리노라. 제군들은 범사에 하늘을 원망하지 말라입니다. 증산상제님으로부터 제수받은 진인은 섬에서 태어나고 섬에서 입도한 사람, 즉 해도 진인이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박한경 도전께서도 증산상제님의 도수를 사전에 아시고 후계자는 하늘에서 정해져 있다는 이 글을 다시 생일날 도인들에게 알리셨습니다. 즉, 증산상제님께서는 아무도 가져갈 수 없는 오직 하늘이 내리는 맥을 이을 종통 계승자의 증표를 도수에 의하여 사전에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법입니다. 증산상제님의 도는 선, 후천의 시작점이 물에서 표출하고 있습니다. 섬과 바다의 도수로 그 시작점이 한없이 넓은 바다에서 시작이 됩니다. 상제님의 천자부해상 도수, 후천 주인이 바다 위로 오신다는 도수, 말점도 도수, 우리 도가 섬에서 끝난다는 도수, 수륙병진 도수, 후천 주인께서 바다섬에 계시니 바다섬은 땅과 물을 아울러 가야 되는 도수.
박한경 도조님께서도 훈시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연원도통이다. 우주 삼라만상이 생기고 자라고 생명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물이다. 진리도 물에서 나왔다. 사람뿐 아니라 만물은 다 물이 없으면 클 수도 없고 자랄 수도 없다고 1993년 9월 8일 말씀하셨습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내가 도통줄을 대두목에게 보내리라고 하시어 천부적으로 정해져 있는 종통 계승자 대두목에게 도통줄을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한 특정인이 정하여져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증산상제님의 동공약방 기둥의 섬도는 종맥을 직접 지명한 도수의 알림입니다. 그래서 박한경 도조님은 상제님의 도수를 사전에 아시고 천부적으로 정해져 있는 종통 계승자 대두목이 있다는 것을 정경의 증보판에 강조를 하여 모두에게 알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종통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다 정해두는 것으로 하늘에서 천부적으로 이어져 오는 신성성이며 연속성일 것이라고 추가로 말씀도 하셨습니다. 즉 종맥을 계승받을 특정인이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이상 종통 계승은 없으며 계시도 없느니라 하고 신미년 훈시에서도 재차 강조하여 하늘에서 정해둔 사람이 있음을 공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1991년 2월 12일에 우리 도는 누가 만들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아무나 해서 되는 것도 아니다라고 추가로 강조도 하셨습니다. 나는 도주님의 유명을 직접 받아 종통을 계승하였다. 1993년 9월 8일에는 우리는 연원도통인 것이다. 이번에 도통은 물에 있는 것이다. 물에서 도통이 나온